잘 나와요?
맞는지 모르겠어요. 아니요? 아니에요. 하다 말았어요. 더 해야 돼요.
개형이 좀 보이나 모르겠다. X를 무한대로 보내면 무한대로 가요. 음, 그리고 영 콤마 영을 지나요. X를 마이너스 무한대로 보내면 얘는 영 쪽으로 가죠. 마이너스 무한대로 보내면 얘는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요. 이렇게. 야, 이거 어떻게 하지? X가 양수였을 때는요, 함수값이 너 양수고 너 양수기 때문에 X가 양수였을 때는 얘 일, 사분면에서밖에 정의가 안 돼 있는 함수야. 그리고 X를 무한대로 보내봤더니 무한대가 됐고 영 쪽으로 갔더니 영 콤마 영을 지난다를 발견했잖아. 그러면 얘가 이렇게, 아이고, 요렇게 갈 거예요. 이렇게 가는데, 이렇게 하면 되겠구나. 이렇게 갈 텐데, 좀, 좀 희귀할게. 이렇게 갈 텐데 X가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면 얘는 영으로 확 누르고 있는데 마이너스 무한대였잖아. 영 쪽으로 가는데 부호가 음수지. 그러면 이쪽으로 가겠다는 거잖아, 얘. 음수니까. 그래서 얘가 이렇게 가요. 내려갔다가 이런 식으로 가게 될 거라고. 이렇게. 여기까지는 됐어요? 그래요? 그러면 어, 가이드라인 두 개. 여기 X축이 점근선이고, 그 다음에 변곡점에서 접선 이렇게 이렇게 그냥 그릴게요. 두 개 정도가 있겠지? 해놓고 나서 하러 가요. 여기부터 보자. 접선 몇 개 그을 수 있지?
빵.
빵! 없다, 그죠? 요 지점에서는요?
하나.
일단 자기 자신이 있죠? 자기 자신이 있죠? 그래놓고 없죠, 나머지가.
네.
그죠? 한 개. 여기는요?
둘.
둘. 둘이라는 얘기가 이쪽에 하나 때리고 저쪽에 하나 때리고 저쪽은 못 때리고. 됐어요?
네.
두 개. 자, 여기 자기 자신이 일단 하나 있어요. 자기 자신이 하나 있고 그 다음에 또 때릴 수가 있나?
없어요.
없죠? 한 개. 여기 요쪽에 때리는 거 하나 있어요. 그 다음
밑에.
요로 때리는 거 하나 있죠? 두 개. 자, 오직 한 개 접선을 그을 수 있대. 그러면 너랑 너지. 이렇게? 근데 K가 영이 아니라며. K가 영이 아닐 거니까 너만을 구하세요. 그 소리잖아? 괜찮아? 그래서 변곡점의 접선을 구한 다음에 걔 엑스절편을 구하러 가면 돼요. 걔 하러 갈게요. 미분해. 미분하면 앞에 거 미분하고 뒤에 거 곱하고 앞에 거 냅두고 뒤에 거 미분하고 이렇게 이 x 이로 같이 묶자. 묶어서 x 더하기 일 이렇게 됐어요. 또 미분해야죠. 미분해. 앞에 거 미분하고 뒤에 거 곱하고 더하기 앞에 거 냅두고 뒤에 거 미분 일이니까 됐고 이에다가 이의 x승으로 묶었죠? 그럼 x 더하기 이가 되는 것 같아. 일, 일이니까 x좌표가 마이너스 이인가 봐. 여기가 요 변곡점이 x좌표가 마이너스 이고 마이너스 이를 저기다 넣었어요. 그러면 마이너스 사에다가 이의 마이너스 이승? 이렇게 됐겠죠. 그러면 변곡점에서 접선의 방정식을 구하러 가요. 여기 지금 기울기 구해놨으니까 x가 마이너스 이를 대입해. 기울기는 이에다가 이의 마이너스 이승 마이너스 일 여기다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일. 그러니까 기울기가 이렇게 되나봐. 마이너스, 아이고, 이에다가 이의 마이너스 이승. 됐죠? 이게 기울기고 지나는 점이 제니까 y는 마이너스 이에 아이고 발음하기가 그렇네. 계속 이, 계속 이 판이다 이거. 이렇게 되고 빼기 사, 이의 마이너스 이승이 된대. 여기에서 x절편 구하러 가래요. y가 영일 때니까 얘를 이쪽으로 보내. 일단 날리자 이거. 안녕 안녕. 날리고 마이너스 이로도 날려. 플러스 이 이렇게 됐죠?
어, 그렇게 날려도 돼요?
잘못했나?
어, 근데 맞아요.
뭐 맞잖아요.
근데 그렇게 날려도 돼요?
영이니까요. 똑같이 날렸, 날렸는데 왜? 상관없죠?
되네요.
그래요. x는 마이너스 사?
네.
이렇게 되죠? 여기 마이너스 사인가 봐요. 그래서 k가 마이너스 사 이렇게 구하는 방법이 하나 있고, 어, 여기까지 이해됐어요? 된 거예요? 그 다음에 그냥 하려면 개형이고 지랄이고 됐고 그냥 해요. 그냥 지워.
얘는 그렇게 해도 돼. 얘는 그래도 풀려. 내신에서는 이렇게 나올 공산이 커. 해. 그러면 그냥 하는 거야. 접점의 좌표를 t라 하자. x좌표를 이티의 이의 t승이라고 하자. 왜 줬을까? 더하기 냅두고 이렇게 했죠. 그래서 이엑스승으로 이 곱하기 이엑스승으로 묶었어요. 묶고 나서 일 더하기 x가 됐지? x 대신에 t를 넣었어요. 이렇게. 그럼 기울기가 이의 이의 t승 일 더하기 t 이렇게 되고 지난점이 j니까 y는 이 곱하기 이의 t승 t 더하기 일이라고 쓸게. 이게 기울기 x 마이너스 t y좌표가 이티 이의 t승 이랬대요. k, 영에서 접선을 그은 거잖아. x 대신에 k 집어넣고 y 대신에 영 집어넣어요. 영 집어넣고 x는 k 집어넣고 이렇게. 그럼 이 방정식의 해가 t인데 t가 접점 x좌표였잖아. 걔가 몇 개 나와야 돼? 한 개 나와야 돼. 됐어요? 그래서 이제 묶어치기를 하러 가요. 그러면 어차피 영은 안 될 거니까 아까 했던 것처럼 너 날리고 너 날리고 이도 날리고 이도 날려요. 남는 게 영이죠? 아, 그래도 불편하네. 일단 쓰고 하자. t 더하기 일, k 빼기 t 더하기 t 이렇게 하고, 지금 나 계산한답시고 이렇게 하는 거지 니네 서술형 쓸 때는 표시 다 해줘야 돼요. 날리는 이유 다 쓰셔야 돼요. 알았죠? 지금 그냥 나 맘대로 날린 겁니다만, 얘는 마이너스 t 제곱이 되고 여기 어이씨 t의 계수 k랑 마이너스 일이지? 마이너스 t니까 여기 하면 없어지네. 그럼 플러스 kt, 이런 kt 더하기 k는 영이야. 얘가 중근 가져야죠? 그래, b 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씨 사 케이가 영. 그래서 k가 영이거나 마이너스 사가 나와요. 영 아니라 그랬을 거니까 마이너스 사 이렇게 해도 되고, 오히려 이런 문제는 이게 더 빠를 수도 있어요. 됐죠? 기본 이게 더 빠를 수도 있는데 조금 난이도가 뻥 뜨면 저게 해결 안 될 수가 있어. 자, 그랬고 이 번 할래요? 육 번 할래요?
아, 둘 다. 이 번.
이 번?
쓸 공간이 많아서.
이 번은요. 자, 자네 미분을 잘하나? 이런 <laughs> 문제인 것 같아요.
육 번은요?
육 번은 자네 역함수의 미분계수에 대한 정의를 잘 알고 있나? 이렇게 묻는 것 같거든. 둘 다 의미가 있어요.
이, 이 번부터 할게. 이 번부터.
아, 이 번부터 육 번도
음, 이 번부터. 둘 다 한다는 얘기지? 이분의 파이 에프엑스가 ln 탄젠트 x 코탄젠트 x래요. 일단 마음에 안 들어. 어, 곡선 에프엑스 위의 점에서 접선의 기울기를 지엑스라고 하재. 이게 뭔 소리냐면 에프프라임 x가 지엑스야 그 소리인 것 같아. 괜찮아? 문제가 이렇게 돼 있잖아. x, 에프엑스에서의 접선의 기울기를 지엑스라고 했으니까 에프프라임 x가 기울기인데 그게 지엑스야 그 소리잖아. 에프프라임 x가 지엑스야. 됐어요? 에프프라임 x가 지엑스야. 그 얘기인 것 같고, 그 다음에 탄젠트의 알파가 이를 만족하는 알파에 대해서, 아유 참 고민 고민 하셨네. 딱 스타일이 어, 비모 문제집이랑 일모 문제집이랑 비슷하죠. 근데 가 이럴 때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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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이렇게 됐대요. 값을 구해라. 얘가요, 이것부터 해석하러 가자. 이거 분모 영이고 분자 영이잖아. 영분의 영꼴. 얘 뭐의 정의야?
프라임 알파
어, G prime 알파의 정의야. 그럼 G prime 알파를 구하세요. 얘야? G prime 알파를 구하세요. 가만히 있어보자. G prime 알파를 구하라고? 여기 에프엑스 있잖아. G prime x를 구해야 되잖아. G prime x를 구하려면 미분 열심히 해야 되잖아. 두 번 미분해야 되잖아. 그지? 해요. 첫 번째 F prime x. 아, 왜 이런 문제를 시, 아, 내냐고. 시간 없어, 시간 없어 죽겠는데. 가. 탄젠트 x 더하기 코탄젠트 x 분의 일인데 분모 미분해서 곱해야죠. 탄젠트 미분하면 시컨트 제곱. 어, 막 험난합니다. 코탄젠트 미분하면
마이너스 코시컨트.
코시컨트 제곱 x 이렇게 나오죠?
네? 아, 그렇네.
네, 그렇죠. 이도 결정을 해야 돼. 한 미분 한 번 더 해야 되잖아. 그렇잖아. 미분 한 번 더 하니까 마음속의 생각이 내가 이거를 식을 정리한 다음에 미분을 할 것인지 아니면 그냥 미분을 때릴 것인지 그 생각이 드는 게, 식을 정리한다 한들 미분이 편할 것 같지는 않아. 그냥 미분하기로 마음먹어.
진짜 미분해요, 이거?
그럼 진짜 미분하지 않아요? 특히 이번 시험.